주님, 매일같이 기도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변하지 않는 현실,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립니다. 그런데 주님, 비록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걸 믿고 있습니다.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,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. 주님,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이 기도가 반드시 열매 맺게 될 것을 믿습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기도 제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기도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.